떼지 말라 했잖아요 이거.
자, 얘들아. 오늘 나올 거는요, 뭐냐면은, 이제 미분, 미분 가능성이랑 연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일단 이것도 말뜻부터 좀 이해를 하- 하고 가야 돼.
네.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이다.
가능성.
그러면 미분 가능, 그러니까 일단 연속이란 말은 우리가 알지?
네.
그럼 미분 가능성이란 건 무슨 말일까?
미분이
미분이 가능하다는
그렇지. 미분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됐나?
네.
그럼 언제 미분이 불가능할까라는 것도 이제 우리가 좀 궁금할 수 있단 말이야.
네.
미분이 가능한 게 있으면 불가능한 것도 있겠지.
네.
자, 미분 계수의 공식이 뭐였지? 첫 번째 별자리 한번 불러보자. 시작.
첫 번째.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a 더하기 h f a 이게 지금 미분 계수 첫 번째 공식이고 두 번째 공식.
Limit H가 0으로 갈 때 f h 마이너스 FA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 분의 fx 마이너스 fa 밑뛰었다.
이겁니까? 됐나?
네!
자, 그러면 얘도 결국에는, 결국에는요. 어, 결국에는 얘도 극한이야. 어떤 함수의 극한이야. 맞나?
네.
얘도 함수의 극한이야.
네.
근데 이 저, 이 값 자체가 수렴하는 값이 f'a일 거란 말이야.
그쵸.
맞나?
네?
그럼 이 f'a가 존재해야 미분이 가능하다는 거야.
아.
됐나?
네.
그렇다는 거는 미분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이 극한에 무슨 극한과 무슨 극한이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같아야 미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좌극한과 같아야 돼요. 와.
네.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는 얘는 두 가지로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a 더하기 h 마이너스 fa 근데 이게 0이 아니라 0으로 갈 때랑 limit h가 0 좌로 갈 때 h분의 f a 더하기 h 마이너스 fa 얘 값이 서로 똑같은 어떤 알파 값으로 수렴을 해야 그래야 미분 계수가 존재하고 미분 계수가 존재해야지만 미분이 가능하다는 거야. 그럼 미분 가, 그러니까 미분이 불가능하다는 거는 뭐랑 뭐가 서로 다르다는 거야?
좌극한과 우극한이
그렇지. 이해됩니까?
네!
여기도 마찬가지겠지. 얘도 지금 limit x가 a로 올 때 x 마이너스 a분의 f 뭐냐 저 fx 마이너스 fa 얘랑 limit x가 a 좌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fx 마이너스 fa 얘가 서로 어떤 같은 값으로 수렴을 해줘야 얘가 뭔가 미분 계수가 존재할 거고 그래야 또 미분이 가능할 거라는 거야. 되겠나?
네.
근데 지금 이 공식 자체를 우리는 무슨 공식이라고 해?
별자리 공식.
어, 별자리 쌤, 쌤이 말하는 별자리 공식인데 미분 계수를 찾는 공식이지.
네.
그래서 얘를 좌극한 우극한이라 하지 않고요. 얘를 얘는 우극한이지.
네.
얘는 우 미분 계수라 그래요.
우미분계수.
그럼 얘는 뭐라 할까?
좌미 분계수.
어, 좌미분계수. 이거 두 개가 서로 같아야지 뭐가 된다? 미분이 가능하다는 거네.
미분이 가능하다.
이해됩니까?
네.
여기 얘가 무슨 뭐, 뭡니까 그러면은
좌미분계수. 아 우미분.
우미분.
우미분계수.
네.
그럼 여기는요?
좌미분계수.
좌미분계수.
서로 같아야지만 미분이 가능하다. 알겠습니까?
네.
어 그러면은 지금 여기 9번에 아 5번 아니 유형 5번 9번에 1번 볼게요. 1번
유형 5번이요.
어, 유형 5, 유형 5번 돼 있네. 유형 5번에 9번에 1번.
책 다르잖아요. 아니 저희 유형 7번인데요.
여기 유형이랑 안 적혀 있나 이렇게? 아 그래?
아, 쌤 이거 딴 페이지.
아 딴 페이지. 아 미안해. 네, 유형 7번이네. 알았어. 아, 7번에 그럼 14번에 1번이네요.
네.
자 지금 어 F fx가 절대값 x래. 됐나요?
네.
그럼 이때 x가 0에서의 0에서의 무슨 성이랑 연속성이랑
연속성.
미분
미분 가능.
미분 가능성을
미분가 능성.
둘 다 조사해라 했죠.
네.
됐나?
네.
자 그러면요 일단 연속성부터 먼저 조사를 하려면 연속성 조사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좌칸과 우칸.
그렇지 limit x가 0으로 갈 때 절대값 x랑 아 여기 우로 갈 때 얘랑 또 limit x가 0 좌로 갈 때 절대값 x 얘랑 또 뭐가 똑같아야 돼? f 0 값이랑 세 개가 다 같아야 되겠네 맞나?
네. 네.
자 그러면은 얘는 0 뭐 이게 지금 0으로 온다는 건 얘는 양수를 의미하는 거야 음수를 의미하는 거야?
양.
양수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
네.
네.
그럼 얘가 양, 뭐, 얘는 x가 0보다 큰 쪽이겠지 그럼 그때는 식이 어떻게 돼?
네. limit x 0.
그럼 여기다 0 잡아놓으면은 0 맞습니까?
네.
자 얘는요
얘도 0이에요.
Limit.
얘는 이- 이때 식이 얘는 0보다 작은 쪽에서 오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뭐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x 0 잡아놓으면은
마이너스 x죠.
0.
0.
자 이 여기다 0 잡아놓으면은
0.
0.
세 개가 다 같습니까?
네.
연속이라고 할 수 있나?
네.
됐나?
네.
자 그럼 이제 이번에 미분 가능성을 이제 조사, 조사를 할 거야 자 조, 그러니까 우리 미분 가능성 그러면은 limit 두 번째 별자리 쓸게요. x가 0으로 갈 때 그때 x 빼기 0 맞나?
네.
그 다음에 fx 빼기 f0 이렇게 됩니까?
빼기
네.
근데 fx가 여기서 뭡니까? 절대값 x지?
네.
마이너스 0이 여기 이거 f0이 0 나옵니까?
네.
그럼 얘는 이렇게 되겠네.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렇게 되겠네.
네.
자, 우미분 계수는 여기 플러스 붙여주면 되겠지.
네.
그럼 얘는 얼마가 얼마가 나오니 이거 약분하니까 얘는 플러스로 약분 되겠지.
네.
그러니까 그냥 x만 남겠네. 맞나?
네.
그럼 얘는 0, 0 됩니까?
네.
그 다음에 limit x가 0 좌로 갈 때 x분의 절대값 x. 얘는요 지금 0 좌는 왼쪽에서 이렇게 오는 거지.
네.
그럼 얘가 지금 이거 마이너스로 나와야 됩니까? 그럼 얘는 마,
저 1 아니에요?
어, 야 1이구나. 미안해. 잘못 적었다. 아, 1이구나.
어.
어, 약분하니까 1이네.
네.
얘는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1이네.
마이너스
그럼 지금 우미분 계수랑 좌미분 계수가 어때?
달라요.
다르지?
네.
그렇다는 건 미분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야. 자, 이거를 가지고 그래프로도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프로도. 자, 이 그래프 그릴 줄 압니까?
네.
어떻게 생겼니? 무슨 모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V 모양 생겼습니까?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생겼을 거야.
네.
그래프가, 어, 보자.
보이죠?
이렇게 생겼을 거야. 이게 y는 절대값 x의 그래프야. 맞나?
네.
자, 그러면은 연속인 건 확인을 우리가 그래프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나?
네.
지금 우미, 뭐, 우, 우극한 얼마니?
영.
좌극한 함수값.
영. 영.
그럼 얘는 연속 맞나?
예.
그래프 그러니까 되게 쉽지?
네.
또, 자, 좌미분 계수를 볼 거야.
네.
좌, 아, 좌미분 계수라는 거는 지금 미분 계수가 어제 쌤이 x가 a에서의 미분 계수는 뭐랑 똑같아 했어?
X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 x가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X가 A
X가 A에서 네.
됐나? 또 a에서의 순간 변화율 이 세 개는 세트로 외워야 돼.
X가 A
알았나? 지금도 이 답이 안 나온 사람들 지금 공부해야 되는 거야.
순간 변화율이랑 평균 변화율 똑같은 거 같아요.
야, 공부해. 야! 뭐해?
평균 변화율을 가지고 순간 변화율을 구하는 공식을 유도한 거지.
아.
됐나?
네.
평균 변화율 limit라는 공식이 있어 없어 앞에가?
없어요.
없지?
네.
순간 변화율은 그 두 점을 한 점을 이쪽으로 최대한 붙여가지고 limit라는 게 생겨버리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바라는 거야 똥 쌀 때마다.
네.
알았나?
네.
자 그러면은 지금 좌미분계수라는 거는 얘가 좌에서 올 때 이때의 접선의 기울기를 의미하는 거야.
네.
그럼 좌에서 지금 이때 이 점의 접선의 기울기 이거지.
네.
이 점 기울기도 이거지.
네.
이렇게 여기 최대 가까우면 여- 여기는 이렇게 되겠네 기울기가.
네.
기울기가 이렇게 될 거야. 자 이제 우미분계수는요. 여기서 이- 여기 이 점에서 기울기는 요만큼이지.
네.
이 점은 여기지.
네.
근데 여기 이 점에서 기울기가 이렇게 되지.
네.
기울기가 서로 같아 달라.
달라요.
다르다는 거네.
네.
그럼 이때는 미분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이게 파란색이 좌미분계수.
노란색이 우미분계수. 서로 기울기가 다르니까 미분계수가 다르단 말이지.
근데 저 점에서는 이게, 이게 기울기 아니에요?
그거 아니야. 그게 어떻게 되냐면은 자 봐봐.
아니지.
그때는 지금 동기가 말한 거 이거야. 지금 2차 함수처럼 이런 모양이 있었어.
네.
자 그러면은 좌미분계수는요. 이 점에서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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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이 점에서는 이제 요렇게 되다 아, 꼭지점에서는 요렇게 될 거야. 0 기, 기울기가 딱 0이 될 거야 지금. 근데 지금 이제 우미분계수는 여기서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꼭지점에서도 얘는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다가 깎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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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딱 0이 될 거란 말이야. 이땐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같아 틀려?
같아요.
같지? 이때는 미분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하다.
가능하다는 거야.
음.
되겠습니까?
네.
자 그리고 되게 중요한 말이 하나 있는데 지금 무슨 말을 할 거냐면요. 어, 자 지금 그럼 쌤이 명제를 하나 이야기해 볼게요.
네.
미분 가능이면 그러니까 모든 실 대전제는 모든 x에서 아 대전 대전 대, 아, 대전제는 모든 x에서를 이야기하는 거야.
네.
미분 가능이면은 연속이다.
참인 명제네요.
참일까 거짓일까?
참이에요.
참이.
참이 되겠지.
네.
맞나?
네.
얘는 일단 미분 가능하다는 건 지금 이게 이렇게 이렇게 계속 쭉쭉쭉 내려갈 수 있, 있단 말이야. 맞나?
네.
자 그러면은 연속 그러니까 이거 역은 연속이면 미분 가능이다.
역은 거짓이에요.
반례가 뭡니까?
저거요.
요거지.
네.
자 이런 점을 뭐라고 하냐면은 요런 점을 뭐라고 하냐면은
엉점.
공점.
뼈, 족,
비율.
뾰족.
점이라고 해요.
오.
왜 뾰족?
뼈 족점이네요.
<laughs>
조점이요.
뼈, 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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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 야이, 족, 야이.
쌤의 뾰족점이에요.
뾰족하니까.
뾰족하니까요. 그래서 봐봐 얘들아 이런 그래프 미분될까? 앞에 보세요. 여기는 1차 함수인데 여기 2차 함수 이렇게 내려왔어.
네.
얘는 미분이 가능할까? 일단 연속이지.
안 돼요. 안, 안
미분은 가능할까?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불가능입니다.
네.
자, 아까 저 여기 이거랑 이거랑 그 기하학적 의미로 생각을 하세요.
네.
그러면은 여기는 지금 미분계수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인데 이 점에 가서도 요렇게야 지금 결국에는.
네, 그렇지.
근데 여기서 딱 꺾이는 거죠. 얘는 지금 얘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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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얘가 지금 이 점 가면 가면서 갈수록 기울기가 0이 돼버려요. 그러면 이때 0과 노란색 지금 기울기가 양수인 건 값이 다르지 미분계수가.
네.
미분이 불가능하다는 거야.
아, 저희 직선이랑 곡선이에요.
그렇지. 이거 말했잖아. 여기는 1차고 여기는 2차라 했잖아.
진짜요?
말을 쳐안
들어보세요. 되겠나?
진짜
그래서 미분, 뭔가 여기서 문제에서 모든 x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말하면은 그건 뭐도 바로 알아- 알아야 되느냐면 모든 x에서 다 연속인 함수다라고 알- 알아들어야 되는 거야.
연속.
되겠나?
네.
자, 한번 지우고 갈게요.
지금 연속 먼저 알아야겠네요. 연속성 먼저 찾아야겠네요.
근데 얘들아, 내가 미분 가능성을 찾아버리면 자동으로 뭐가 되는 거야?
연속 가능성.
그렇지. 연속이 된다는 거지.
그 둘 중에 하나만 구하면 되잖아요.
아니지. 연속성만 구하면 미분 가능성을 알 수가 없지. 연속이어도 미분이 불가능 경우가 했었잖아.
아,
됐나?
근데 미분 가능성을 딱 찾았는데 안, 불가능하면 다시 연속을 찾아야 되잖아.
그렇지.
그럼 둘 다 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이게 사람을 놀려먹는 거야.
미분 가능성, 자미분계수, 아니 계수가 아니구나.
맞다, 자유분 계수.
계수 맞아요?
어.
자미분계수랑 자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
자미분계 수다.
니요, 동준아. 니가 다 들어갈게. 내 똥 쌀 때 안 안 부끄럽겠나? 어?
유하.
편집해주고 이렇게.
어? 편집 안 해줄 거야.
유하.
미안 개이쁘다.
자, 봅시다. 어, 그러면은, 여기 문제들 너희가 아마 풀 수 있을 거예요. 넘어갑니다.
네.
자, 그 다음 페이지 가볼게요. 15번이지.
네.
자, 함수 fx가 x는 1에서 미분 가능할 때라고 했어.
네.
자, 이, 문- 이 문제 별표를 좀 쳐놓으세요.
별표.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잘 나가는 문제.
소인이 그림.
자, 15번에 1번. x가 1에서 미분 가능할 때.
연속할 때.
그렇지. 미분 가능하다는 건 바로 뭐도 알아들어야 되는 거야?
연속도 한다.
연속한다. 연속이다. 됐습니까?
예.
그때 AB 값을 구한 건데 fx가 얘는 x 세제곱이랑 여기는 ax 더하기 b. 자, 여기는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고요. 여기는 x가 1보다 작을 때야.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요. 선생님 가르쳐준 대로 그냥 풀면 돼.
네.
자, 지금 여기는 지금 구간값이 얼마니?
1이요. X는 1.
x는 1이지.
네.
그러면 이거 지금 여기 y축, x축 생략하고 그냥 x는 1만 일단 이렇게 그려봐봐. 됐나?
네.
그렇게 해서 여기는 그럼 이쪽에는 어떤 식이 적혀야 되는지 생각해봐봐.
AX 플러스
그렇지. 여기는 y는 ax 플러스 b가 적혀야 되겠지. 맞나?
네.
이쪽에는요.
X
x 3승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은 지금 연속성을 일단 먼저 조사를 하자는 거야.
네.
자 연속이 되게 하려면은 무슨 값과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 돼요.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고 함수값도 같아야 돼요.
함수값도 네.
맞습니까?
네.
그러면 지금 얘는 지금 그래프를 우리가 대충 뭐 그냥 뭐 그리다 칠게 그냥 모르겠어.
네.
그냥 그리다 칠게.
네.
그럼 얘 이때의 지금 좌극한을 구하자는 거야. 그럼 좌 아니 우극한. 우극한은 여기서 지금 해야 되지. limit x가 1 우로 갈 때 맞습니까?
네.
그때 x 세제곱이야? 얘는 얼마죠?
1.
1이요.
1입니까?
네.
여기서는요 limit x가 1 좌로 갈 때 ax 플러스 b네?
네.
이 값 얼마지?
이것도
A 뿔 B.
a 뿔 b가 되겠네. 맞나?
네.
근데 이 값과 이 값이 어떻게 돼야 돼? 연속이라면은.
같아요.
그럼 첫 번째 식이 나왔어요. 1번. a 더하기 b가 얼마다?
1이다.
1이다. 또 그럼 그 다음 또 뭐도 봐야 돼?
fx.
그렇지. 함수값을 봐야 돼. fx가 아니라 f1을 봐야 되겠지.
네.
f1은 위에 밑에 위에.
위에.
그럼 f1이 얼마니?
1.
그럼 여기는 뭐 1, 이거는 세- 생략해도 되겠지.
네.
다른 경우는 이, 이거 얘가 힌트가 될 수도 있는 거야.
네.
세 개 다 봐야 됩니다.
네.
자, 그 다음 두 번째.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 같아야 되겠지. 이거는 뭘 보는 거야? 미분 가능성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죠.
네.
그럼 좌미분계수는 여기서 limit x가 1 좌로 아 1 우로 아 우미분계수는 x가 1 우로 할 때 그때 지금 어, 두 번째 별자리 쓸게요.
H는
두 번째 x 빼기 1은 fx.
A는 fx 빼기
fx.
x 세제곱 마이너스 f1이지.
어...
네.
얼마야? 1이야. 약분 가능해?
네.
그럼 이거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되나?
네.
얼마죠?
3.
3이야?
네, 3이.
됐나?
네.
자, 그럼 여기 좌미분계수 limit x가 1 좌로 갈 때 그때 지금 이거 이거 뭐냐 저거 저거 x에서 1 빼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fx가 얘지.
X에서 1 빼고 네.
그러면은 ax 플러스 b에서 뭘 빼자?
AX
빼기 1.
F1.
F1 F1이지.
네.
얼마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a 아, 잠깐만 보자.
일. 1이면 위에 넣어야 되잖아요.
지금 여기, 여기 보고 있잖아. 이거 보고 있잖아 지금.
아.
좌미분계수 하고 있잖아.
네.
됐나?
네.
그럼 F1은 여기서는 이거지. 그럼 뭐냐 저기 뭐냐 1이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됩니까?
네.
그럼 이거 x 마이너스 이거 지금 여기 뭐냐 어 여기 이거 두 개 A로 묶고요. 여기 두 개 B로 묶으면은 지금 A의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B로 묶으면은 더하기 B의 아, 아니네 없어지네 그냥.
네, 없어져요.
그럼 이거 약분 됩니까 이렇게 이렇게?
네.
그러면 이게 뭐가 돼?
A.
A가 되겠네. 그리고 얘들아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봐.
네. 네.
1차 함수잖아.
네.
1차 함수는 아까 뭐 대충 뭐 이거 아니면 이거지.
네.
얘가 연속이라면은 일단 뭐 이게 어디로 가든가 미분계수는 무조건 여기 이 기울기겠네 결국에는.
오.
그럼 그, 그 결과가 A가 나온 거네.
네.
맞습니까?
네.
이해돼?
꿀팁이네요.
자, 그러면은, 아, 나중에는 꿀팁도 아니야. 나중에는 더 쉬운 거 할 거야.
네.
자, 그러면은 얘랑 누구랑 같은 거야?
3
3이랑 같아야겠네. A가 얼마다?
3
얘가 3이면 B는 A랑 B 값을 구하는 거야, 이렇게.
마이너스 2다.
헐레동방구.
오.
되겠나?
네.
이걸 가지고 너희가 지금 문제를 여섯, 뭐 지금 여섯 개가 있지?
네.
연습을 해야 돼요. 이 문제는 너희가 직접 해봐야 돼. 쌤이 지금 할 때는 너희가 이해가 되고 쉬, 쉬울 것 같은데 막상 또 너희가 손을 대면 쉽지만 않아요. 그러니까 연습을 충분히 하세요. 알겠나?
예.
뒤에 거 안 풉니다. 그래서 너희가 하다가 안, 모르겠으면 다시 영상 봐.
네. 네.
알았지?
네.
자, 그 다음에
유형 9.
16번 볼게요.
예.
16번 y는 fx 그 하, 그래프 진짜.
뭐야 이거?
뭔데 이게 그래?
자, 그래프가 여기서 요렇게 꺾여가지고 요렇게 돼 있고 여기는 구멍 뚫려 있고 여기는 이렇게 A고요. 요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점 찍혀가지고 요렇게 쭉 올라간 다음에 여기가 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점 있고 여기 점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여기 점근선 이렇게 있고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오네.
네.
네.
어 여기가 C고 여기가 D고 여기가 E고 여기가 B다. 자 그래프 다 그렸습니다. 됐나?
네.
자 그러면은 문제가 뭐냐면 y는 fx 이게 y는 fx 그래프라고 했- 하는데 여기서 뭘 찾으래요?
불연속인.
불연속. 그럼 이거는 연속이 아닌 곳을 찾으라는 거지.
딱 봐도 C 아니에요?
자 x가 어디서 연속을 하네?
A.
A에서 연속 안 하지?
네.
이유는 함수값과 극한값이 다르다는 거야.
달라요.
됐나?
네.
그리고 또 어디서 연속하네?
E에서
E에서 무슨 값과
자극한가
우극한이 다르니까 무슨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극한값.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불연속인 점은
A랑 E.
A랑 E 됐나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미분 가능하지 않은 곳을 바- 찾으라 했지.
네.
얘들아, 그럼 무슨 점 찾으면 돼?
연속하지 않는 점.
무슨 점?
미분점. 뾰족점.
뾰족점.
아, 오케이, 오케이.
맞나?
네.
자, 그럼 뾰족점 혹시 어디인지 보입니까?
C.
B.
지금 여기 B 뾰족점입니까? 여기는 2차 쪽인가 곡선 내려오지.
네.
근데 갑자기 이게 탁 이렇게 올라가지.
네.
당연히 뭐가 다를까? 기울기가 다르겠네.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꺾이면서 내려오는데 이렇게 될 건데 얘는 이거, 이거잖아.
네.
기울기 다르겠지?
네.
여기서 안 되겠네, 미분이.
네.
또 어디, 어디서 안 될까?
C.
C 여기서도 안 될까? 맞나? 그 다음에 또 뭐 어디서 안 될까?
연속 안 하는.
그렇지. 연속을 일단 안 하면은 미분도 안 될 거란 말이야.
네.
그러면은 이거 뭐냐 미분 불가능은 미분은 어디야?
A, E.
A, 그 다음에 E, 그 다음 또 B랑 C까지 추가가 되는 거야.
음흠.
되겠나?
아, 그럼.